퇴근에도 목적이 있다. 출근은 일하러 가지만 퇴근에 무슨 목적이 있나? 그저 피곤하니 집에 가서 쉬는 거지. 그럼 우리 인생은 일만 하다 끝나면 되는 걸까요? 한 쇼핑몰 회사 사목을 찾아온 한 직원이 말했습니다. 그 직원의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그 직원은 퇴근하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집에 가서 아이들과 놀아줄 힘을 남겨주소서. 출근해서 종일 일하다가 매장 마감하고 정리한 후 퇴근하면 몸이 너무 힘들어서 그저 쓰러져 자고 싶은 생각뿐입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하나도 안 졸린 동그란 눈을 뜨고 밤늦게 퇴근한 아빠에게 놀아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힘을 남겨달라고 기도하니 얼마나 안타까운가요? 또한 얼마나 멋진 아빠의 모습을 보여줍니까? 퇴근은 그저 일을 하다가 힘이 드니 쉬러 가는 것이지 퇴근에 무슨 목적이 있냐고 말하지 말아야 합니다. 집에서 잠만 자고 나오는 하숙생으로 사는 게 자랑은 아닙니다. 일이 너무 바빠서 힘들어도 퇴근 시간이 늦더라도 우리는 퇴근의 목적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성경에 퇴근의 목적을 알고 있던 사람이 나옵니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이에 뭇백성은 각각 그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도 자기 집을 위하여 축복하려고 돌아갔더라. 역대상 16장 2절 43절. 사울왕의 추격을 받으며 망명생활을 하던 다윗은 돌아갈 집이 없어서 자기 길로 가면서 쓸쓸하게 퇴근했습니다. 그런데 왕이 된 다윗은 멋진 퇴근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윗 왕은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는 중요한 일을 했습니다. 블레셋 접경 지역에 있던 언약궤를 메고 오는 일이었는데 전에 한번 실패해서 더욱 잘 준비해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다윗 왕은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경배했습니다. 수고한 백성들을 축복하며 선물을 주어 돌려 보냈습니다. 그렇게 일을 다 마치고 난 후 다윗 왕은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역대기 기자는 다윗 왕이 퇴근한 목적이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하루의 일을 마친 후 가족을 축복하기 위해 퇴근했습니다. 퇴근의 목적을 분명히 아는 직업인의 모습은 참 멋지지요.
일하는 우리도 퇴근한 후에 할 일이 남아 있습니다. 가족을 축복하는 일입니다. 이것이 퇴근의 중요한 목적입니다. 퇴근의 목적은 일터와 더불어 가정도 함께 세우는 비결입니다. 이제 일터에서 말씀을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가족을 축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워킹맘은 퇴근해도 집안일이 쌓여 있습니다. 함께 노력해 사랑을 실천하겠습니다. 일과 삶의 조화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십니다. 일터에서 사역하게 하신 하나님, 퇴근 후에도 가족들을 위한 사역이 있음을 꼭 기억하겠습니다. 가족을 위한 일 역시 제 인생에서 중요한 부분임을 늘 기억하고 소중하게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